블라인드 평가를 도입한 후보 등록을 제안해 볼 생각이고요. 어, 방식을 도입하게 된 계기는 이제 국회의원인데 이분들에 대한 검증이 기업의 서류 평가만도 못한 게 아닌가 그러한 생각을 가지게 되어서 그런 부분을 배경으로 이런 계획을 제시하게 되었고, 현황에 따르면 이제 원내 의석수에 따라서 기호가 부여되는데 사실 이 두 정당이 그렇게 지지율, 지지를 많이 받고 있는 정당인지에 대해서는 의문이어서 이제 득표율 합에 비교해 봤을 때 지지율 자체는 높지 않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당에서 이제 거의 대부분의 대표들이 나오는 국회의원들이 나오는데 전과자도 굉장히 많고 이제 이분들 재산이 국민들 재산 평균보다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뭐 재산이 많은 게 잘못되었다라기보다는 이런 괴리가 얼마나 정책에 잘 반영이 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러한 이유로 이제 네, 이런 문제들, 실제로 투표용지의 기재 순서에 따른 득표 이득이 상당하고, 그 다음에 뭐 우리나라가 거의 양당체제인 거는 대부분의 분들이 아실 테고, 이러한 이유로 후보 등록을 하는 데 있어서 원내 의석수로 기호를 배치하는 게 옳은지 의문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정책 내용은 이제 아무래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경험이 많은 대기업 인사팀, 그리고 선거를 관리하는 선관위, 그리고 경제, 정치, 외교, 사회 분야별 이제 현안들에 대해서 평가해줄 전문가들로 구성된 조직을 구성을 해서 이제 이분들이 문제를 내고 어떻게 이제 이력이나 아니면은 스펙들을 바탕으로 평가를 할 것인지, 후보들에 대해서 평가를 할 것인지 이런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뭐 그때 때에 맞춰서 현안들에 대해서 에세이 문제들을 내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블라인드 후보자들에 대해서 점수를 매긴 이후에 서류를 평가해서 점수가 높은 순서대로 이제 높은 번호, 낮은 번호를 부여하는, 네, 그래서 이런 효과들.